자, 능률김 <clears throat> 중학교 1학년 교과서 김기택이죠? 아니, 김기택 사람 저기 뭐 친구 이름이 아니고 그 김기택 저자 김기택 씨가 지은 거예요. 자, 그래서 6과에 해당하는 grammar 파트입니다. 우리가 grammar를 조금 집중적으로 해야 되는데, 자, 요 감각동사 플러스 형용사 요거 뭡니까? 문장의 형식이죠. 그렇게 문장의 형식이 중요하다고 내가 방학 동안에 미리 해둔 게 있죠. 1형식부터 5형식까지. 자, 이제 다행히 처음이니까 2형식 감각동사에 대한 이야기를 할 건데, 자, 2형식 동사는요, 대표적으로 감각동사도 있지만 비동사. 자, 우리가 2형식 동사에 대해서 하는 거예요. 전부 다. 자, 비동사는요, 기본적으로 1번, 무엇 무엇이 있다. 그렇죠? 뭐 주어가 있다라는 얘기예요. 예를 들면 an apple is, 사과가 하나 있다. 근데 우리가 보통 있다 그러면 그냥 아니 세상에 사과가 존재하잖아. 그게 무슨 말이냐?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바나나도 있고 애플도 있고 너도 있고 나도 있는데 존재라는 거에 대해서 굳이 언급할 필요가 없다. 자, 그래서 보통은 이 비동사가 1형식 문장으로 이렇게 주어 동사로만 쓰이는 이 형태로 끝나진 않고요. 주로 어디에 있는지에 대한 장소 혹은 언제 있었는지에 대한 그 시간에 대한 정보를 같이 써줍니다. 그래서 an apple is on the table 이런 식으로. 그렇죠? 요때 요 전치사 플러스 전치사의 목적어는요, 수식어기 때문에 문장의 형식에 영향을 주지 않아요. 얘는 주어 동사로만 이루어진 1형식 문장인 거야. 그렇죠? 자, 근데 얘가 2형식 문장으로 쓰일 때 이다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수학기호로는 는. 그래서 얘를 자, 보세요. You are so pretty. 너는 너무 이쁘다, 귀엽다 라는 표현을 할 때 이 비동사 다음에 pretty라고 하는 형용사가 왔죠. 혹은 you are a student 라고 하면 요거는 너는 학생이다. 얘가 이다라는 의미로 쓰였고 뒤에 있는 정보가 어떤 역할을 해주는 거야? 이번에는 전치사 플러스 목적어 형태의 부사 역할을 하는 게, 얘는 부사 역할을 해서 부사 구라고 하는데 얘는 부사가 아니라 문장의 주요한 성분이 되는 거예요. 주어는 뭐다? 주격 보어. 이 SC는요, subjective complement, complement.
이게 보충, 보완하는 거거든요. 주어에 대해서 보충 설명하는 거예요. 근데 주어에 대해서 자, 이 형용사로 보충해 줬다는 얘기는 주어의 지금 상태라든지 성격이라든지 혹은 성질 이런 것들은 형용사 표현이죠. 자, 근데 보어 자리에 명사가 왔다. 그럼 이건 뭐예요? 신분이나 직업 같은 것들을 보충해 줄 때예요. 너의 직업은 학생이다. 자, 이런 식으로 우리가 비동사가 이형식 문장 구조를 이뤄서 주격보어를 동반할 때, 여기까지 주격보어까지 써야만 문장을 마칠 수 있을 때, 이때는 해석은 무엇이다라는 의미가 되고요. 그리고 주격보어 자리에는 형용사나 명사가 둘 다 올 수 있다. 자, 이거는 비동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자, 근데 비동사 말고요. 이형식 문장으로 쓰이는 대표적인 동사, 감각동사라고 있어요. 감각이라고 하는 거는요, 느껴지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어때요? 눈, 느껴지잖아. 눈으로 보이는 거야. 뭔가 놀랬어. 궁금해. 뭔가 깜짝 놀란 거예요. 혹은 코로 뭔가 냄새가 막 들어가. 그리고 입으로 맡아보니까 맛이 나. 혹은 쫑긋 뭔가 흥미로운 노랫소리가 들려와. 그리고 또 뭐 있어요? 누가 나를 자꾸 만지는 것 같은 느낌. 터치. 그렇죠? 자, 이게 지금 오감이에요. 오감. 자, 그래서 일단 감각이라고 하는 거는요, 나도 모르게 느껴지는 거야. 느껴지는 감각 동사. 내가 느끼려고 하는 게 아니라 느껴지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 자, 이 눈으로 느껴지는 감각은 뭐가 있어요? 어? 저 앞에 눈에 이쁘게 보이는 무언가가 있어. 룩. 느껴지는 거니까 얘는 보다가 아니라 보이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맛이 나는 거야. 갑자기 땀이 흘러가지고 땀이 이렇게 입안으로 쑥 들어왔어. 이렇게 짠맛이 나지? 내가 맛을 보려고 한 게 아니라 맛이 나는 거죠. Taste. 맛이 나다. 그리고 코로 킁킁 하고서 어떤 갑자기 누가 방귀 꼈는지 갑자기 냄새가 나. 스멜. 냄새가, 어떠한 냄새가 나다.
귀로 뭔가 갑자기 피아노 선율 같은 게 들려온단 말이죠. 그러면 이거는 뭐예요? sound. 들리다. 듣다가 아니에요. 자, 그리고 누군가 나를 자꾸만 깨우려고 잠들어 있어. 근데 누가 여기를 터치하는 게 느껴져. feel. 이것도 느끼는 게 아니라 느껴지는 거야, 갑자기. 자, 요런 것들이죠. 요 다섯 가지 오감 동사라고 해서 눈, 코, 입, 귀, 전체 몸. 이 다섯 가지의 감각은요. 주어가, 얘가 지금 주어잖아요. 주어가 보이는데 어떻게 보이는지 주격보어를 동반하는 이형식 동사들인 거예요. 이해하셨죠? 그렇죠? 얘네들이 이형식 동사들인 거야. 그래서 주어가 어떻게 보이는지 설명해 줘야 되는데, 보충해 줘야 되는데 그 주격 보어 자리에 뭐만 써야 된다? 형용사만 쓴다라는 거죠. 이게 중요합니다. 우리가 지금 <clears throat> 이형식 문장은 주격 보어 자리에 형용사나 명사 둘 다 써도 되지만 그건 비동사인 경우에요. 비동사인 경우에 둘 다 가능해요. 원래는 보충하는 자리에는. 근데 감각동사는 형용사로만 보충해준다. 요게 중요한 겁니다. 단, 아니 명사로 보충해주고 싶은데 그럼 명사 앞에다 뭘 갖다 붙여야 돼? Like라고 하는 전치사를 갖다 붙이면 명사의 형용사화, 명사가 형용사가 돼요. 자, 예를 한번 볼까요? 자, look 다음에 형용사, sound 다음에 형용사 전부 다 형용사를 쓰는데 you look beautiful. 너 어떻게 보여? 아름다워 보인다. 너의 상태를 보충해 주는 거잖아. 그렇죠? 자, that sounds. 그 소리 어떻게 들려? Great. 멋지게 들린다. 자, 그리고 this cushion. 이 쿠션은요. feels 어떠한 감정이 느껴져? Soft. 편안하고 부드러운 기분이 느껴진다. 그 케이크는요. taste 어떠한 맛이나? Sweet. 달콤한 맛이나. 자, these flowers 이 꽃들은요. Smell good. 좋은 냄새가 나. 자, 근데 우리 이 동사는요. 기본적으로 의미를 따졌을 때 아, 이거는 오감에 해당하는 감각동사구나. 그러면 주어의 상태에 대해서 보충해주는 보어가 형용사로만 나와야 되니까 beautiful, great, soft, sweet and good 이런 것들을 쓸 수 있는지에 대한 문제가 나오겠죠. 그리고 또 한 가지. 얘가 지금 그런 맛이 난다, 보인다, 들린다라고 할 때 주어가 3인칭 단수면 3인칭 단수형 동사 s를 붙여주는 거. These flowers는 복수니까 s를 안 붙였죠. 명사에다 붙였으면 동사에다 붙이지 않는 거지. 자, 그리고 요거 the cake 3인칭 단수 형태니까 s를 또 붙였고요.
자, you 단수지만 이건 3인칭이 아니기 때문에 안 붙였고요. 자, 이런 것들도 신경 써서 봐줘야 됩니다. 자, 그 다음 감각동사 다음에 like 플러스 명사를 쓰면 우리 아까 뭐라고요? 형용사화 된다고 했었잖아요. 그렇죠? 그렇지. 그래서 like 플러스 명사는 형용사하고 같다. 명사와 같은 감각이 느껴진다. 그렇죠? 자, 그래서 감각동사 뒤에 명사를 쓸 때는요, 뭐뭐처럼을 뜻하는 전치사 like를 명사 앞에 쓰면 명사처럼 보인다. 이렇게 looks like 하나의 그 덩어리처럼 looks like 다음에 명사가 오면 그녀는 명사처럼 보인다. This candy tastes like oranges. 이 캔디는 오렌지처럼 맛이 난다. The shampoo smells like strawberry와 같은 맛이 난다. 근데 간혹 like 대신에요, of를 갖다가 쓰기도 해요. This candy tastes of garlic. 어, 뭐야? 사탕인데 왜 마늘 맛이 나지? 마늘의 맛이 난다. 자, 이런 식으로 like나 of 같은 것들을 써서 감각동사 뒤에 쓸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감각동사 다섯 가지를 외워놓고 그 뒤에는 형용사 보어만 오는데 like 플러스 명사 형태를 써도 된다. 자, 요것만 주의해 주시면 되겠죠? 자, 그래서 주의해야 될 건 뭐냐면 우리가 한국말로 해석할 때 you look beautiful을 너 아름답게 보여. 오늘 왜 이렇게 아름답게 보이지? 라고 할 때 뭐뭐하게 라고 해석을 하면 마치 부사, 형용사는 뭐뭐한, 부사는 뭐뭐하게 이렇게 외웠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위험한 거예요. 그래서 you look beautifully 하면 너는 아름답게 보인다라고 해서 부사가 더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지만 그게 아니라 원리 원칙대로 보이면 그 보이는 상태를 형용할 수 있는 형용사를 써야지 부사를 쓰면 안 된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you look beautiful 이라고 해야 된다. 부사를 사용하면 안 된다라는 거야. 명사를 사용하면 like를 붙여야 되지만 부사 자체는 아예 쓸 수도 없다. 그죠? 자, 요게 이제 감각동사와 형용사 형태예요. 자, 이게 1번입니다. 패턴 1번. 자, 고생하셨고요. 자, 이제는 요거 문제 풀면서 연습 좀 할게요.